음. 근데 이거 여기서는 권력이, 어, 이거 뭐야?
아.
이것도 권력이야? <laughs> 이런 미친.
어, 님들아, 제가 이거 문에 닫아놓고
아니, 나, 어?
음.
와버렸어요.
아, 미친놈아.
씨발.
약간 던져줘, 부모님한테. 어.
아니, 길 외우겠어, 이러다.
감사합니다.
어, 여러분들, 여러분들 권력 뿌립니다. 필요 없어요, 여기서는.
또 오나!
알았어.
아! <laughs> 네, 죄송해요.
아, 여기서는 권력 필요가 없다니까. 요즘 죽어서.
네, 죄송해요. 이게 밀치기네.
죽어도 필요가 없다니까.
님이 파쿠르를 못해서 그런 거고요. 아!
뭐, 원태, 원태 깨보던지, 이걸.
여기 스폰 포인트예요. 저 여기 스폰 포인트예요.
뭐, 스폰 포인트. 아, 스폰 포인트구나, 거기. 아, 나도 가야 되는데. 여기까지. 이어, 이어, 이어.
오기만 해봐. 오기만 해봐.
<laughs>
야, 야, 야.
오기만 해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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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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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
아니, 참, 가일 못해.
음. 네, 네.
오기만 해봐. 야, 안 되겠다.
아, 됐다.
뭐야.
대분화.
야, 이게 뭐야.
<laughs>
미친놈.
저건 좀 아니지 않아요?
너, 어, 그래, 너 혼자 깨.
미안해. 이미, 이미 설치해버린 순간 어쩔 수 없어.
너 혼자 깨. 안 해. 안 해. 이게, 아, 이거 어떻게 가?
어, 점프맨!
이거.
이건 내가 잘하지.
혼자. 이거 뭐야.
빨리 올려 빨리 빨리 보내.
아,
<laughs>
야, 이걸로 진짜 뒤질래?
너무, 이,
아,
아쉽다.
내 바다.
으아, 못 받아.
카메라, 카메라, 저거 피스만
아,
아니, 아니, 그게 중요한 게
저거
진짜, 진짜,
아니야.
막아야 돼.
안 돼!
아, 그걸 죽어버리면 어떡해.
안 돼! 아, 안 돼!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, 카비라. 아, 야, 이러, 우리, 시- 이럴 시간이 없어.
응?
빨리 가야 돼.
에, 저 새끼 탈출했다고 이미.
어? 쟤 벌써 갔어?
아이, 뭐야.
이거를 차라리.
어, 왔다.
쟤 또 엑스냐?
어, 뭐야.
아,
다음 스테이지까지 와버렸다. 님들아, 나 혼자 스테이지 사까지 와버렸는데?
아, 미친놈아. 같이 가야지.
아, 님들 너무 느려요, 점프맵. 야,
아니, 어떤 놈이
아니,
안 되겠다.
틀려가고 있고.
대분화.
어떤, 어떤 사람이 막 용암 깔아가지고.
누가 용암만 안 깔았어도 이 정도까지는 안 늘었어.
어?
천천히 가, 천천히 가.
아, 사네. 어, 여러분, 스테이지 사까지 깨버린 것 같아요.
아니, 아, 뭐야.
어, 님들아, 스테이지 오까지 와버렸어요.
어, 됐다.
아니야, 양털을 막는 건 좀 그렇지.
아, 미친. 야, 이거 혼자, 혼자 하세요. 예, 혼자 하세요.
<laughs> 아니, 그냥 제가 고의가 아니거든요?
어, 잠깐만, 아.
혼자, 혼자, 혼자 하세요.
뭔데? 아, 아, 아.
또 못 깬 거야?
어, 너무 많이 뛰었다. 야, 됐다. 한 칸 성공. 됐다. 끝났다, 우리도.
뭐야, 끝?
야, 우리 다 넘어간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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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, 용, 뭐야. 그거 뭐지? 걔, 그, 뭐야. 카메라도 갔어?
상자를 열다 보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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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는가 본데?
아, 좆됐다.
에? 이 새끼들아. 이 새끼들아. 야, 야, 야. 서신 잘해.
<laughs>
서신 잘하라고. 너 개, 죽일려 해? 안, 어.
캐지 마!
뭐야, 나, 뭐야, 어? 나 열었더니, 나 가졌.
캐, 캐지 마. 가낼 거야, 캐지 마. 어, 예.
카비라, 나 먼저 간다.
<laughs> 야, 이 새끼들아.
아니! 나, 되겠다.
어떻게든 죽이려고.
어디야? 아, 카비라?
비비야.
으,
어디로 갔어?
으, 으,
아, 죽고 있는.
너도 아직 적응도 못했네, 씨, 이 새끼 이거 뭐야.
아!
와, 까비!
음, 잠깐만.
이렇게 용태가 마검 찾고 결로 지우면 널 도와줄 것 같아, 누구나?
아니, 그냥 너가 빡친데.
너도 버림받아, 이러다.
아니, 너가 아까 영원테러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된 거야.
컸어요?
안 돼!
어, 큰일 날 뻔.
너네 뭐하냐?
<laughs> 살려주세요.
뭐하냐? 너희 영국 그만
야, 야, 아, 왜, 아, 왜 저는 왜요? 아니, 그만 때려. 아무것도 없어. 야.
누나, 이럴 바엔 야생을 하는 게 낫지, 나을 것 같지 않아?
아무것도 없잖아. 아, 나, 아, 이거구나. 나, 나, 나.
오, 야, 워든 뭐야?
어, 워든 있어. 워든도 한 만큼 될 것 같은데? 어? 워든 뭐지?
그, 한 번 찾았나?
야, 진짜 워든 뭐야?